선생님 뒤에 지금 족자에 큰 글씨가 있는데 이 글씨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용용자하고 거북구자입니다. 그런데 이 용용자와 거북구자를 전국에 뿐만 아니고 동양 삼국에 쓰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아름답게 쓰는 사람은 2000년도 초엽에 전 세계에 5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4분은 중국 사람인데 다 돌아가시고 또 한 분이 한국 사람인데 안동에 살았습니다. 김신용이라 하는 어른인데 그분도 93세를 일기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이 우연히 나를 만나가지고 3년 동안 이 글씨 쓰는 기법을 내한테 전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명실공히 이런 스타일로 용과 거북구자를 쓰는 사람은 아마 전 세계에 나 하나밖에 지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유서 있는 글씨입니다.
선생님께서 그동안 정말로 정력 넘치시는 모습으로 안동을 찾은 관람객이나 관광객이나 시민들에게 그 집안의 내력에 따라서 좋은 글도 지어주시고 그림도 그려주셨는데, 그동안 안동시 민속박물관에서 몇 년째 그 일을 하셨는지요?
23년 동안 안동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자기 집안 어른들이 남긴 말씀을 써주고 했습니다. 안동을 찾아오는 사람이 안동은 옛날부터 양반의 곳이다 하는 선입감을 가지고 오는데 실제로 안동에 와보면 별로 그런 것을 느끼지 못하는 때문에 내가 안동민속박물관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나마 뭔가 좀 보여주려고 그런 일을 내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시민들이나 또 선생님을 배웠었던 그 가족들이나 뜻밖이시겠는데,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지 평소 생각하고 계셨던 좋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인간의 일생이 그렇게 긴 것도 아닙니다. 눈 깜빡할 사이에 나도 90살이 넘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면은 젊을 때 허랑방탕이 했는 사람은 전부 다 낙오를 하고 착실히 열심히 산 사람은 그렇게도 모두 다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면은 또 사회에 봉사도 하고 또 이웃도 돕고 정을 주면서 살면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오래오래 백수 천수 하시고요. 요즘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 젊은이든 우리 기성세대들이든 정말로 힘들 때 마음속에 글씨로 응원을 하신다면 어떤 글씨를 주실래요?
예, 젊은 사람들에게 만일에 글을 준다면은 무한독성하는 글을 주고 싶습니다. 땀이 없이는 이루어지는 것이 없다. 세상에 절대로 공짜로 얻어지는 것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면은 그 노력하는 것만큼 반드시 보답이 있고 또 그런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안동에 아주 훌륭한 어르신, 안동에 아주 오래도록 명심해야 될, 떠올려야 할 선생님, 청남 권영한 선생님의 말씀 전시회장에서 잠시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청남 권영한 선생님의 전시회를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저도 작품 감상하러 왔는데요. 10여 년 전에 선생님께 가훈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금심수구 말씀 주신 대로 예쁜 마음으로 수려한 마음으로 아름답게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분들이 많이 전시를 찾아와서 구경하시고 가신 것 같아요. 축하드리고요. 또 시민 여러분 많이 찾아주십시오. 그리고 안동에 저희를 지켜주시는 선생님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많이 배우고 딱 주신 대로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